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경기, 골드컵 4경기 있죠. 그거 분석해드리도록 하고, 그다음에 어제는 영상을 찍었는데 갑자기 오류가 떠서 못 올려드렸다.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었다라는 그 부분. 그래서 시간이 나시면은 굳이 영상을 보려고 하시지 말고 아프리카 생방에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이런 일이 가끔씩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4경기밖에 없는데 깔끔하게 하고 퇴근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골드컵이 막바지예요. 막바지기도 하고 조가 이제 정해져 있는 데도 있고 안 정해져 있는 데도 있긴 한데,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이 마르티니크 대 아이티, 근본 없는 애들이죠. 근본 없는 애들인데 일단은 요것도 한번 띄워놓고 설명을 할게요. 간략하게 여러분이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보여줘야지. 일단은 지금 골드컵이 오늘 이제 경기가 이제 한 경기씩밖에 안 하잖아요. 각 팀마다 이제 한 번씩밖에 안 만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경기죠. 이렇게 보시면은 어떻게 만나냐, D조 1위 그리고 A조 2위 이렇게 만나고, B조 1위, C조 2위 이렇게 만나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코드 물결표 F님 별풍선 100개 나이토.
코드 물결표 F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것도 코드 F님 오랜만이시네. 감사합니다. 예, 보내드릴게요. 녹음본, 또 근본이 없잖아 얘들. <laughs> 근본이 없는 애들 녹음본이라 하지 뭐라 말하노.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참고하시고, 일단은 요 두 팀은 안녕하세요 코드 F님 안녕하시고, 요 두 팀은 둘 다 탈락이에요.
안녕하세요.
탈락. 둘 다 탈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근데 경기적인 측면 두 팀 다 경기를 하는 걸 봤는데 그래도 마르티니크보다는 에드벌룬은 어디로 날아갔다고요? 에드벌룬이 없어요? 화면 터치하시면 있지 않나? 에드벌룬 쏘셨나? 아직 여기 안 떠서 그러나? 아무튼 마르티니크가 확실히 아이티보다는 좀 떨어져요. 근데 아이티가 그렇게 많이 앞서는 그런 부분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아이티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경기를 봤을 때는. 약간 캐나다, 미국 경기를 봤을 때 그래도 아이티가 좀 더 플레이적인 부분이 더 나았다, 그런 부분도 느꼈고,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다. <laughs> 그나마 조금 낫긴 한데 문제가 생겼죠. 여기 일단 아이티, 이게 아이티가 직전에 미국전이었나? 두 번째 경기 누구랑 했냐? 아무튼 걔네랑 했을 때 이제 멤버인데, 보통 이제 <laughs> 라인업 로스터를 보면은 벤치에 아무리 못해도 한 6명, 7명 요 정도는 데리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보세요. 딱 진짜 최정예 멤버. 선발 11명에다가 교체 선수 3명. 지금 IT가 코로나 타격 맞아가지고 그 미드라인에 2명이랑 또 어디였냐, 수비 라인이었나? 그쪽에 뭐 한 명 빠지거든요. 그래서 2차전 때 멤버가 <laughs> 요것밖에 안 돼요. 뭐 교체는 엄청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골드컵이 5명인가까지 되는데 그 말인즉슨 1차전부터 지금 계속 뛰고 있던 애들, 90분 동안 계속 풀타임 뛰고 있던 애들이 오늘도 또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도 딸릴 거고, 그리고 저기 퇴장당한 애 있잖아요. 제가 센터백이거든요. 센터백도 나올 수가 없다. 지금 뭐 나머지 3명 중에서도 그 포지션을 딱히 소화할 만한 친구도 없고, 여러모로 뭐 로스터가 너무 부족하고 체력적으로 좀 딸린다는 부분, 그 부분이 좀 걸림돌이긴 해요. 걸림돌이긴 한데 어차피 이 경기가 마지막이기도 하고 뭐 불사 지르지 않을까. 후반 가면은 조금 지칠 가능성이 있어요. <laughs> 90분 계속 풀타임 뛰고 교체도 꼴랑 3명이고. 근데 여기도 보시다시피 교체 그 23번은 쓰지도 않았죠. 그냥 지들끼리 한다는 이 말인데 뭐 그 부분만 조금 걸릴 뿐이지 IT가 그래도 마르티니크보다는 경기적인 부분이 더 나은 것 같다. 유종의 미를 좀 거둬줘야 되지 않나. 마지막까지 힘을 다 쏟아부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느낌으로 IT 승 갈게요. 마르티니크는 못해요. 못한다. 그냥 봤을 때 수비가 진짜 답이 없어서 그런 찬스들만 좀 노리면은 IT가 잡아갈 것 같다. 그리고 뭐 대승은 뭐 이런 근본 없는 애들은 대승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IT 승의 햄무 정도 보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오버도 괜찮아 보여요. 오버도. 왜? 일단은 IT도 아까 말했듯이 센터백에 대한 퇴장으로 인한 부재가 있고 그 자리를 확고하게 해줄 수 있는 포지션 자체가 없어요. 로스터에 없기도 하고 수비적으로 일단 기본 흔들린다 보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얘네가 계속 풀타임을 소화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이 딸립니다. 분명히 경기하면 할수록 딸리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도 뭐 스피드 따라가지 못하면은 뭐 공간도 내줄 수도 있고, 반대로 생각하면 얘네는 뭐 수비가 헬급이기 때문에 둘 다 좀 치고받고 할 가능성도 있다. 그 경기는 다득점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 할게요. 두 번째 미국 대 캐나다. 여기는 지금 현재 1위가 캐나다, 그리고 2위가 미국이죠. 근데 뭐 승점은 동률이죠. 동률. 승점은 동률입니다. 일단은 근데 여기 뭐 조를 보시다시피 얘네가 뭐 B조잖아요. B조.
B조인데 C조 뭐 2위 만나고 뭐 C조 1위 만나고, 근데 C조도 지금 크게 뭐 어디가 확고하게 1위가 아니에요. 1위는 뭐 코스타리카고 2위가 자메이카인데 그 마지막 경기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도 있고 크게 의미가 없어요. 얘네가 뭐 이겨야지 걔네를 만나고 져야지 걔네를 만나고 뭐 그런 동기부여가 아직은 없거든요. 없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뭐 1위를 하든 2위를 하든 그냥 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근데 뭐 그런 걸 뭐 동기부여가 있어도 실력이 돼야 하겠죠. 미국. 제가 그때 이제 두 경기밖에 없을 때 구독자 게시판이랑 멤버십 게시판에 이제 글을 적어놨잖아요. 글을 적어놨는데 거기에 뭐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제가 미국. 얘네가 다음 경기가 캐나다라 가지고 아마 직전에 안 나왔던 인간들이 나오면은 경기력이 답답해질 수도 있다. 근데 뭐 벤치에 있는 애들이 더 잘할 수도 있겠지. 어차피 미국이 지금 1군 스쿼드로 데리고 온 게 아니고 거의 1.8군급 스쿼드를 두고 왔기 때문에 좀 휴식을 주지 않을까 했는데 휴식을 줬어요. 그때 보면은 라인업 자체가 1차전에 나왔던 애들이 아니고 2차전에 새로 이제 뭐 라인업을 꾸려서 나온 친구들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잘했죠. 그 부분을 생각한다면 일단 미국은 체력적인 부분을 아껴놨죠. 조금 뭐 배려가 체력 안배를 해놨다. 반대로 이제 캐나다는 주구장창 그냥 이제 주전 다 돌렸죠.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은 뭐 미국이 좀 더 나을 수는 있다. 근데 캐나다는 거기도 또 적어놨죠. 제가 뭐 데이비스라든지 다비 누구였지? 한 명 기억이 안 난다. 릴에 뛰고 있는 애가 데이비스고 그 알폰소 데이비드, 이 두 선수 빼고는 거의 캐나다가 다 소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미국은 1.8군급인데 체력이 안배되어 있는 상태. 캐나다는 체력은 좀 덜 안배되어 있긴 하지만은 거의 뭐 1.2군 상태, 요 정도거든요. 요 정도 상태면은 체력을 떠나서 그래도 그 정도의 급을 데리고 왔다. 여기서도 진다. 그러면은 좀 미국한테 격차가 많이 벌어지지 않나. 그리고 최근에 뭐 경기 플레이를 봐도 캐나다가 미국한테 전혀 꿀릴 것 같은 그런 부분도 안 들고, 이 정도로 뭐 빼주고 경기를 하면은 캐나다가 최소한 비비는 경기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1.8군 대 1.2군급인데, 그리고 두 팀이 뭐 간간히 경기를 하죠. 북중미이기 때문에 간간히 경기를 하지만 그래도 뭐 캐나다가 압도적으로 미국한테 맨날 밀리는 것도 아니고, 요 경기는 뭐 캐나다 프랜승 정도 가면 괜찮지 않을까. 배당도 좋고, 그리고 뭐 기본으로 간다면은 무승부 정도. 캐나다가 뭐 쉽게 뭐 이길 것 같다는 생각 안 들고 그냥 비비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저득점 볼게요. 골드컵이 뭐 요새 다득점이 대세긴 한데 오히려 이런 어느 정도 이제 급이 되는 선수들 경기에서는 오히려 다득점보다는 저득점이 맞지 않을까. 경기는 캐나다 프랜승의 저득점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 대 엘살바도르.
일단은 요 경기 뭐 멕시코가 1위를 하면은 멕시코가 1위란다. 이기면 1위 탈환하고 뭐 지면 뭐 비기면 당연히 2위죠. 2위. 근데 이게 크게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제 기준에서. 왜냐면은 얘네가 뭐 1위, 2위 하면은 만나는 팀이 온두라스 그리고 또는 카타르거든요. 현재 뭐 1위는 온두라스죠. 승점이 더 높죠. 카타르는 파나마랑 비겨가지고 승점이 좀 딸려요. 그래서 아마 2위를 하면은 얘를 만날 가능성이 1위를 하면 얘를 만날 가능성이 크겠죠. 근데 뭐 멕시코가 이 둘 아무나 만나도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멕시코가 어떻게 경기를 임하느냐에 따라서 뭐 달라질 거다. 뭐 엘살바도르 입장에서도 뭐 이 둘 중에 뭐 굳이 선택을 한다 해도 어느 누구한테도 압도적인 부분도 없고, 그래서 요 경기는 그냥 마음가짐이 어떨지에 따라서 뭐 달라질 경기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멕시코가 뭐 엘살바도르한테 항상 뭐 강해왔던 부분도 있고, 그래도 뭐 이기는 경기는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냥 실력적으로 차이가 나잖아요. 실력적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뭐 멕시코 승 가야지. 그리고 마인을 갈 것이냐 햇물을 갈 것이냐 한데, 그래서 멕시코가 초반에 그 0대0 수모를 겪었기 때문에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 생각으로 마인 승 볼게요. 경기력도 확실히 차이가 나고, 뭐 엘살바도르가 뭐 과테말라 트리니다에서 뭐 2득점 받고 이긴 했는데 그래도 멕시코는 상대가 틀리죠. 그리고 기준점 대비 경기는 오버 볼게요. 오버. 요거는 뭐 엘살바도르가 골을 뭐 넣냐 못 넣느냐 요거에 갈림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멕시코 혼자 뭐 세 골도 박을 수 있고, 생각해서 다득점 볼게요. 다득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과테말레. 과테말레란다. 과테말라. 그 다음에 트리니다. 얘네도 뭐 근본 없는 애들이죠. 근본 없는 애들. 여기는 이제 그래도 동기부여가 조금 있죠. 동기부여. 과테말라는 뭐 탈락이고, 트리니다는 아직 동기부여는 있어요. 최소 막 한 5골 이상 넣으면서 이겨야 함. 근데 사실상 뭐 불가능하죠. <laughs> 이기고 그리고 멕시코가 또 져야 돼. 예. <laughs> 사실상 불가능하죠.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진짜 신락 같은 희망은 있다. 뭐 그런 느낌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팀의 경기력, 뭐 과테말라는 뭐 짱깨식으로 계산하면 그거죠. 과테말라는 뭐 멕시코한테도 대지고, 그 다음에 뭐 그 아까 누구냐 엘살바도르 걔네한테도 대지고, 반면에 트리니다는 그래도 멕시코한테는 비벼줬다. 근데 애초에 뭐 얘네가 뭐 자주 붙기도 한데 자주 붙었던 뭐 기록이 있긴 한데 그 기록 자체가 좀 많이 오래된 거기도 하고 크게 거기에는 의미를 뭐 부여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에 뭐 맞대결은 안 했지만 이 두 팀이 뭐 멕시코전, 뭐 살바도르전 뭐 경기를 봤을 때 그래도 짜임새 자체는 트리니다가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진짜 뭐 <laughs> 아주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플레이를 봤을 때 얘네가 그래도 골을 넣을 수 있는 확률이 있구나, 공격적으로 했을 때 에라 모르겠다 슛 요런 게 아니고 뭔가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고, 그래도 상대 수비가 좀 폐급이다 그러면은 넣을 수 있겠다, 그런 이제 느낌적인 관점에서 요 경기는 그래도 트리니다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낫기 때문에 트리니다의 승을 할게요. 무승부를 갈지 승을 갈지 고민을 하긴 했는데 과테말라의 수비가 확실히 매우 불안해요. 불안해가지고 골은 넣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트리니다 승에, 이것도 뭐 근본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뭐 이기면 한 점 차 정도. 그리고 뭐 요거는 저득점 볼게요. 저득점. 둘 다 골 결정력은 폐급이에요. 폐급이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요 경기는 저득점 볼게요. 저득점. 그냥 볼만 존나 많이 소유하고 골을 슛을 때리는 거는 결정력이 폐급이기 때문에 저득점 보도록 할게요. 저득점. 됐죠? 트리니다 승, 햄무 저득점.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4경기 이렇게 해드리도록 했고, 말이 뭐 꼬이냐 해드렸고, 요 중에서 뭐 마음이 맞다 생각하시면은 가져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뭐 챔스 예선전이었나? 플옵이었나? 아무튼 그거 있고, 뭐 다음에 올림픽 축구도 들어오죠. 골드컵도 있고, 뭐 K리그도 원도 다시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